들이 대학생 과외 단점은 아무래도 대학생 과외 선생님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쩡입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대학생 과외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과외를 구하고 싶은 학생분이 계실 수도 있고 대학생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둘에게 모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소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저는 중고 새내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스무 살 때 현역으로 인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삼 학년까지 다니고 그리고 일 년 휴학을 해서 지금 현재 의대 새내기로 재학 중이에요. 비록 새내기지만 과외 경력은 오 년차 되는 그런 과외 선생님입니다. 중학생부터 고등학교까지 다양하게 총 오 년 동안 과외를 해왔고요. 저는 아무래도 수시로 갔기 때문에 수시 관련된 뭐 면접이라든지 이런 과외도 좀 했었고 주로 수학과 관련된 과외를 많이 해왔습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과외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대학생 과외 장단점, 제가 실제로 어떻게 과외 선생님이 되고 그리고 과외를 진행해 가는지 그런 프로세스까지 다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과외를 구할 때 어떤 점을 중심적으로 학생이, 선생님이 봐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과외를 어떻게 구할까요? 제가 고등학생 때를 한번 회상을 해보면은 그때는 과외 어플이 별로 없었어요. 오 년 전에 고등학생이긴 했지만 정말 대학교 선생님에게 과외를 너무 받고 싶었는데 찾아봤을 때 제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지인 소개로 받거나 아파트 일 층에 붙어있는 전단지를 이용하는 방법뿐이었어요. 또 좀 기억이 남는 썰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좀 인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교를 다니는 여자 선생님께서 이제 저희 아파트 단지에 과외 홍보를 붙여놓으셨는데 그걸 보고 이제 제가 전화를 걸었죠. 그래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까지 하고 과외 당일날 이제 잠수를 타신 거예요. 뭔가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그때 제가 굉장히 상처를 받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학생 과외를 안 받았거든요. 못 받은 것도 있고 그때는 그런 <laughs> 방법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과외 관련된 사이트도 많이 생기고 어플도 많이 생겼어요. 확실히 예전보다는 대학생 과외 선생님이 과외를 구하기도 쉽고 반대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비교를 통해서 더 좋은 자기에게 맞는 대학생 과외 선생님도 찾을 수 있고 그런 환경이 된 것 같아요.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는 비대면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죠. 예전에는 화상 과외를 솔직히 학생들이 별로 선호하지 않았는데 요새는 학교 수업도 줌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거부감 없이 이런 화상 과외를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크게 과외를 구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요. 첫 번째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제가 쓰는 그 사이트가 있었는데 그 사이트가 망하게 되면서 그거는 더 이상 쓰지 않았고 지금 콴다라는 과외 어플을 사용하고 있어요. 비대면으로 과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의 고향은 이제 경기도에 있고 저희 학교는 부산에 있다 보니까 어느 한 곳에 과외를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대면 과외를 하는 콴다라는 어플을 통해서 과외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맘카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방학 때 주로 이용했는데 고향에 있다 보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지역 근처에 맘카페를 활용을 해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런 학생들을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맘카페도 지역마다 규정이 좀 달라서 그런 규정은 잘 보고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가 구한 방법 중에 제일 잘 구해주는 게 맘카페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지인 소개예요. 제 주변 의대 동기들을 보면은 지인 소개로 친척들이나 아니면은 친구의 뭐 어머니를 통해서라든지 조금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오 년간의 과외 경력을 되돌아보면은 저는 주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대학생 과외 장점이 뭐가 있을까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대학생 과외는 일단 선생님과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많이 나봤자 한 다섯 살, 최소 한 살 차이 나는 경우도 있고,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이 좀 잘 통하죠. 대화 코드라든지 이런 게 좀 잘 맞고, 그리고 원하는 대학을 간 선생님이 있다? 아니면 학생이 원하는 전공을 간 선생님이 있다면 그 선생님은 지금 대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이 뭐 대학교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대학교 때 뭐 이런 재밌는 썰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되는 얘기들을 해주면서 동기부여가 되죠. 그래서 저도 이전에 학교를 다녔을 때는 학교 생활을 좀 열심히 한 편이라서 저희 학생들이 만약에 집중력이 좀 떨어진다 싶으면은 뭐 축제 얘기라든지 고연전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면서 동기부여를 많이 시켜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졸업한 지 별로 얼마가 안 됐기 때문에 수시라든지 내신 이런 트렌드를 따라갈 수가 있어요. 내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몇 년에 한 번씩 바뀌고 뭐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수시와 관련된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막 졸업한 선배들이 과외를 해주면은 수시랑 관련된 부분은 확실하게 좀 현실적으로 조언을 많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강만 들어도 뭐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자기주도 학습이 자리가 잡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인강만 가지고도 혼자서 계획을 짜고 이게 착실하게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인강 커리도 제대로 따라가기 벅찬 그런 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 과외 선생님이 현실적으로 계획을 짜주고 그 계획을 얼마나 잘 시행했는지 봐주고, 그리고 동기부여가 좀 떨어질 때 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대학생 과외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점! 단점은 아무래도 대학생 과외 선생님은 본업이 학생이에요. 그쵸? 자기의 전공 공부라든지 이런 학업에 과외가 좀 후순위가 될 가능성이 좀 있죠. 이제 보통은 대학교 시험 기간하고 중고등학교 시험 기간이 살짝 좀 일, 이 주 정도 차이가 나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게 겹치거나 막 이렇게 돼버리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좀 생기긴 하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콴다 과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좀 극대화하는 어플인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그런 과외 어플인데, 콴다라는 어플이 원래는 문제를 풀어주고 대학생 선생님들이 질문을 답변해주는 그런 어플이라고 알아요. 근데 이번에 콴다에서 과외 서비스를 따로 만들게 되어가지고 직접 콴다 과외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면서 학생과 과외 선생님이 모두가 만족할 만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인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콴다 과외는 교육격차 해소라는 거에 가장 큰 이념을 갖고 있는데, 저는 이 점이 굉장히 저에게 와닿았어요. 왜냐면은 현역 때는 제가 경기도에 살아가지고 대치동이라든지 이런 데를 잘 접해볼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 뭐 자기 열심히 공부하면은 굳이 뭐 대치동 같은 데 안 가도 일 등급 받을 수 있겠지, 좋은 대학교 당연히 갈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이 했어요. 물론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일반고를 나왔지만 그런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생활을 해가지고 좋은 대학교를 갔지만, 이번에 재수를 하면서 서울에 있는 좀 유명한 학원을 한번 다닌 적이 있는데 자료의 질이라든지 이런 게 좀 차이가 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백만큼의 노력을 들였으면 경기도 이런 지방에서 그 백만큼의 노력과 어, 서울 대치동이나 이런 목동이나 이런 교육열이 엄청 높은 그런 곳에서 백만큼의 노력을 들였을 때 그 결과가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대면 과외 활동을 통해서 지방에 있거나 이런 교육 환경이 별로 좋지 않은 곳에 있는 학생들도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격차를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도 바로 선생님으로 지원을 하게 됐어요. 그럼 제가 직접 어떻게 콴다에서 과외 선생님이 됐고 콴다 과외에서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직각삼각형이 몇 개 있죠? 어, 세 개 맞아요. 잘했어요. 여기 이 삼각형에는 직각삼각형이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도형이 나오면 이 세 개를 전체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는 몇이죠? 비씨 길이를 먼저 구해야겠죠.
이렇게 어, 숙제까지 하고 종료하면 됩니다. 네, 잘 보셨나요? 저는 이런 식으로 과외를 항상 진행을 해왔는데요. 일단 콴다 과외 제가 직접 해보니까 선생님들을 잘 케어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과외를 하다 보면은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사실 많잖아요. 뭐 학부모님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수업 자료를 준비할 때 있어서라든지 운영진 분들이 굉장히 피드백이 빨라서 저희는 그냥 수업만 하고 학생들과의 커뮤니케이션에만 좀 중점을 두면 되는, 그 외의 것들은 다 알아서 처리를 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수업을 할 수 있어가지고 학생이나 저에게 모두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과외를 구할 때 어떤 걸 중점적으로 중고등학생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어떤 선생님이랑 잘 맞는지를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대학생 과외 선생님은 이제 제가 좀 특이한 케이스고 보통은 과외 경력이 한 이 년 이상 되는 선생님을 찾기가 힘들 거예요. 삼, 사 학년이 되면은 보통 자기 전공 공부하러 바쁘고 이러기 때문에 보통 일, 이 년 차 선생님들이 많을 텐데 아무래도 경력이 좀 한정돼 있다 보니까 각자 과외 선생님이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성적 분포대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친구들을 가르치기 시작할 때는 중상위권에서 상위권을 올린 케이스거든요. 저 스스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은 중상위권에서 상위권을 갈 수 있는지를 제가 직접 체험을 해서 느꼈기 때문에 그 점에서 굉장히 강했었거든요. 어느 성적대의 학생의 성적을 잘 끌어올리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과외 경력 같은 걸 보면 되겠죠.
두 번째는 커리큘럼을 보는 것입니다. 저는 엠비티아이가 파워 J예요. 그래서 막 여행 갈 때나 공부할 때나 이럴 때도 무조건 다 플래너 짜고 막 계획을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과외할 때도 계획표 짜는 걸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옛날에 과외할 때부터 내신 기간이 되면 항상 사 주 전부터는 플래너를 세워가지고, 그래서 이 과정에서 커리큘럼을 세울 때는 과외 선생님은 학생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신이 과외를 받을 때 딱 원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아, 내신 백 점을 받고 싶습니다. 저는 뭐 수학 경시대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목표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그에 따라서 과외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진행해 나갈 건지 이런 커리큘럼을 얘기를 하는 걸 들으시고 한번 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학벌에 연연하지 않기입니다. 아무래도 좀 좋은 학교, 좋은 과를 간 선생님이 이제 무조건 좋다, 아니 뭐 어느 정도는 실력이 비례할 수도 있긴 한데요. 이게 꼭 학벌이 좋고 막 이런 선생님이라고 해도 꼭 학생과 맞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 자신 개개인이 맞는 선생님이 있을 거예요. 특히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거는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하는 대학교나 전공을 간 선생님의 과외를 받는 게 아무래도 동기부여도 잘 되고 학습 능률도 되게 올라가겠죠. 저는 굳이 막 무조건 좋은 학벌 이런 거에 연연하기보다는 여러 뭐 시범 과외라든지 이런 걸 받아보면서 자신에게 잘 맞는 쌤을 중요한 자세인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